코난의 12번째 에피소드에서 일상에서 써볼수 있는 표현 5가지를 뽑아봤어요. 각 표현의 의미와 쓰임 알아보고 문장도 함께 만들어 볼게요. get plus pp get 플러스 과거분사는 주어가 무엇이 되다. 무엇을 당하다라는 수동태 표현이에요. the egg got sucked right in. 달걀이 쏙 빨려 들어갔어. get 대신 b 를 쓰면 정식 수동태가 돼요. 구어체에서는 get pp가 훨씬 자연스러워요. 문어체나 공식 문장에서는 반드시 비 과거분사 수동태를 사용하세요. 개쓴 시제에 맞게 과거는 got, 현재는 get 등으로 바꿔 써야 해요. 리듬이 키기 짧은 세 문장. 문장 만들어 볼까요? 문이 잠겨 버렸어. the door got locked my phone got turned off my phone got turned off the cookie got crushed the cookie got crushed 내 우산이 바람에 날아가 버렸어. 내 셔츠에 커피가 쏟아졌어. 사진이 다날아가버렸어내내 셔츠에 커피가 쏟아 e e 아가어 All my photos got lost. All my photos got lost. The meeting got postponed until next week. The meeting got postponed until next week. 오늘 표현들 정리해 볼까요? Get plus PP. 무엇이 되다, 무엇을 당하다는 수동의 뜻. My socks got eaten by the washing machine. 내 양말이 세탁기에 먹혔어. 반복해서 말해보고, 나만의 문장도 만들면서, 모두 내 것으로 만들어요.